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팔월이 왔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에이전트가 새로 업데이트가 됐죠, 그죠? 네, 강화 장사를 하신 분들은 에이전트가 업데이트 되는 걸 정말 중요하게 봐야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이제 우리가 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물들이 바뀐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많이 따져봐도 따져봐도 거래량도 잘 되고 그 다음에 가격도 비싸고 그러기 때문에 오랫동안 제가 이제 뭐 팔월 일일이 되면서 이제 에이전트를 쭉 살펴봤어요. 살펴본 결과 아직까지 이제 강화데이가 있으면서 재료값이 많이 비싸요. 예, 그런 상황이야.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괜찮다. 아주 괜찮은 매물이 하나 나왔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, 총 능력치가 백이 이상, 그 다음에 백 이상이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, 엔티지, 엘에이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요거 두 개 중에 해야 되는데 백이짜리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아직까지 할 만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스킵을 하도록 하고 백짜리에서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백짜리에서 이제 강장할 수 있는 게 누구 있느냐 보니까 일단 람 같은 경우는 좀 비싸요. 그래서 람은 일단 가격이 좀 내려가면 하시고, 어, 캐러거입니다. 캐러거. 캐러거 보시면은 지금 사천만 원대 돼 있고 요거 이카가 지금 어, 일억 사천칠백이요. 이게 지금 갑자기 올랐단 말이에요. 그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이게 지금 거래량 삼 회 나오지만은 지금 오전이거든요. 오전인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에이전트 재료이기 때문에 거래량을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어, 오늘의 매물. 오늘의 매물은 캐러거. 캐러거 이카 강장 돼 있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전트 재료, 에이전트 재료가 돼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제가 어, 캐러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하한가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. 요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캐러거가 지금 하한가에 많이 투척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하한가에 깔끔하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강화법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요거 고보로 같은 경우는 구십오짜리 다섯 장 이렇게 할 건데, 여기에 지금 재료가 칠천오백, 칠백오십 정도 들어요. 그죠? 이 구십육짜리가 얼만가? 요거는 천만 원이니까 어, 요거를 네 개 사도 돼. 요거를 네 개 사신던, 사시던지 아니면은 요거를 다섯 개 사시던지 둘 중 하나를 제가 말씀, 구십오짜리를 네 장 가시거나 다섯 장 가시거나 아니면은 구십육짜리를 네 장 가시거나 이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돼. 어, 사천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, 구십육짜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 장이냐면 지금 네 장이니까 요게 지금 가격이 좀 저렴하단 말이야. 보시면은 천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해도 되는데 여기 뭐 구백팔십, 구백구십 이렇게 하니까 어쨌든 간에 곱하기 해보면은 사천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이에요. 근데 확률이 얘가 더 높아요. 그래서 한 삼천팔백에서 한 사천만 원 들어요. 팔백구십사 이렇게 더하면은 제 말씀대로 삼천팔백 나오죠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채우셔가지고 넣으시면은 이렇게 붙어버리죠. 그죠? 붙어버리고, 게이지를 제가 넣는 거를 찍지 못해가지고 어, 끊어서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좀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확률이 대충 사, 어, 사 점 일 칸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팔십이, 팔십이 퍼센트네요. 팔십이 퍼센트. 팔십이 퍼센트 되니까 여러분들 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뭐 터질 수도 있겠죠. 있겠지만은 팔십이 퍼센트의 확률은 정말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카로다가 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죠? 일단 우리가 총 쓴 돈이 얼마냐면은 어, 사천삼백칠십만 원 더하기 삼팔공칠 이렇게 더하면은 팔천만 원 정도 썼어. 그죠? 근데 우리가 지금, 지금 평균가 보니까 저는 상한가에 무조건 팔 건데, 어, 평균가에 팔아도 여러분들 요거 일억 삼천칠백이 나옵니다. 그래서 곱하기 영 점 팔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어쨌든 간에 거의 삼천만 원 벌어요, 이카 강장에서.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뭐냐면은 아, 저보로를 그냥 은카까지 하는 그런 결과예요. 정말 뭐 편리한 그런 강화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죠? 요게 만약 이트가 나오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. 팔일칠칠에서 여기에 재료값, 재료값이 사삼칠공 이렇게 하면은 삼천팔백칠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요거 이트는 안 됩니다. 이트는 안 되지만 한 팔백만 원 손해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좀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빨리 뽕 뽑으시라고 제가 요거 한 뭐 빨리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에이전트 재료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괜찮을 것 같고 거래량도 잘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꼭 하셔가지고 뭐 간편하게 한두 번 정도 하시면은 돈을 금방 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휴방인데 여러분들 휴방 중에도 여러분들 강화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